분당 풍림아이원 주차장 위탁관리업체에 대한 공정한 신속수사 촉구 결의안. 현재 아파트와 오피스텔 등 여러 시설들은 입주민들의 편리한 주차 환경을 제공하고자 민간업체의 주차장 운영을 위탁하여 관리하게끔 함으로써 효율적인 운영과 이용자 편의를 도모하고 있다. 이에 위탁관리업체는 시설물의 관리 및 운영, 정산 등에 관한 사항을 성실히 수행해야 할 의무가 있으며 주차장 내 질서 유지 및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러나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분당 풍림아이원 플러스 오피스텔 주차장 위탁관리업체의 경우 여러 불법 행위를 자행하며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은 채 입주민들의 권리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했다. 해당 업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까지 약 십이 년간 독점으로 주차장 위탁을 운영하며 건물과 수익 배분하는 일반적인 계약과는 달리 주차장 수익금 전액을 가져가며 오피스텔 관리단에 단 한 차례의 수익도 정산하지 않았다. 그동안 업체가 독점한 수익은 약 백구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무엇보다 탈세 의혹, 차명계좌 사용, 불법 시설 운영 등 불-, 복합적인 불법 정황이 다수 확인되었다. 다행히 오피스텔 입주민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업체를 상대로 낸 관리행위 중지 가처분 소송에서 승소하며 실질적 운영권을 회복하고 주차장 운영은 정상화되었다. 하지만 여러 불법 정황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수사는 지지부진한 상황이며 입주민의 권리 회복을 위한 외침은 외면당하고 있다. 본 사안은 민간업체가 불법을 자행하며 사적 이익을 편취하고 주민 공동자산에 대한 장기적 손해를 초래한 중대한 사건이다. 주민 재산권을 보호하는 것이 공정사회의 최우선인 가치인 만큼 수사기관의 공정하고 신속한 수사를 통해 명확한 사실규명으로 엄중한 책임과 처벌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또한 집합건물 관련 법령은 행정 편의에 따라 설계되어 그 결과가 오히려 현장의 현실과는 동떨어지는 부작용이 나타나며 정직하게 건물을 관리하는 이들을 공격하고 악용하는 자들이 건물을 장악하는 도구로 변질되고 있다. 이에 집합건물인 오피스텔이 공동주택에 준하여 관리되어 시설 운영상 법적 분쟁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비롯해 집합건물 현장 단속 및 상담 등 주민 고충 해소를 위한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하다. 성남시의회는 더 이상 주민 고통이 방치되지 않고 마땅한 권리가 보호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의 적극적인 관심을 통해 투명한 진실규명과 공정한 신속 수사를 호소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분당경찰서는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더 이상 수사를 방치하지 말며 신속하게 수사에 나서라. 하나, 경찰청은 경찰의 최고기관으로서 공정하고 명확한 사실규명을 하기 위하여 책임 있는 자세로 수사에 임하라. 하나, 법무부는 주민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 집합건물이 공동주택에 준하여 관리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라. 하나, 성남시는 집합건물 현장 단속 및 상담 등 원활한 주민 고충 해소를 위해 담당 부서의 인력 등을 지원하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성남시의회.